안녕하세요. 서희티비의 서희입니다. 오늘은요, 그, 음, 저희가요, 오늘, 어, 스퀴시를 개봉해 볼 건데요. 어, 저희가 그냥 박스는 뜯었어요. 음, 근데 되게 개봉을 좀 하려니까 좀 가슴 두근두근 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개봉을 좀 해볼게요. 아유, 짜잔, 산타예요. 산타 여기 들어있었거든요. 짠! 엄청 늦게 올라와요. 오, 저희가 지금 카메라 빛을 비추고 있어서 그냥, 그냥 이렇게 막 스펀지처럼 메모리 폼 같아요. 일단 눈을 가 있으렴. 여기다가 다시 넣어줄게요. 그러면 거대! 와, 거대. 완전 거대죠? 여기 뜯어볼게요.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응? 뭐지? 짠! 빵! 빵이에요. 빵을 뜯기 전에 일단 촉감부터. 얘도 엄청 늦게 올라오네요. 뚝뚝뚝뚝뚝. 일단은 얘도 여기다 두고. 짠! 판다! 판다도 얘는 좀 빨리 올라오네요. 빵! 얘도 좀 그 아까는 빵보단 좀 늦게 올-, 빨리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얘 뭐, 뭐지? 뭐죠? 이거. 얘도 좀 늦게 올라옵니다. 음, 자꾸 치게 되네. 얘도 빵? 만두 같은 건데? 어, 얘도 많이 늦게 올라오네요. 어, 얘 뭐지? 어, 신기해요. 나무 같은 건가? 얘 엄청 늦게 올라온다. 도너츠! 도너츠! 어, 뭐, 아, 여기 있구나. 짠! 얘도 늦게 올라옵니다. 얘 삼십 개라서 와플! 엄청 좋아, 느낌. 얘도 많이 늦게 올라옵니다. 자, 다시 하트! 하트! 하트 말랑말랑거려요. 자, 근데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이 화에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